아침 식사는 하루의 첫 에너지원으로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신체와 두뇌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해야 합니다. 달걀 삶은 달걀이나 스크램블 에그를 섭취하면 단백질과 비타민 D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 plain Greek 요거트에 과일과 견과류를 추가하면 단백질과 프로바이오틱스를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부와 콩류 오믈렛에 콩이나 초록 채소를 곁들이면 단백질과 섬유질을 함께 보충할 수 있습니다. 통곡물 귀리, 통밀 토스트, 퀴노아 등 섬유질이 풍부한 곡물은 혈당 안정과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현미밥 한국식 아침으로 현미밥과 나물을 선택하면 비타민 B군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과일, 바나나, 블루베리, 사과 등은 비타민, 항산화 성분을 제공하며 에너지를 보충합니다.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오이 등을 스무디로 만들어 마시면 항산화 물질과 섬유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 통밀빵 위에 아보카도를 올려 먹으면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와 씨앗류 아몬드, 호두, 치아씨드 등을 추가하면 뇌 기능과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는 물이나 허브티를 마셔 몸을 재소화하고 소화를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메뉴 예시. 통곡물 식빵 2장 삶은 달걀 2개, 양배추 샐러드 방울토마토 저지방 우유, 오트밀, 블루베리 견과류 꿀 한 스푼, 아보카도 토스트 레몬즙 삶은 달걀 추가. 균형 잡힌 식단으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세요.